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도시인 평택에 위치한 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평택이 지티엑스 A 노선, C 노선 연장 확정 호재로 정말 핫한데요. 이 평택 지역에서도 현장에 위치한 브레인시티는 약 백사십오만 평 규모로 첨단 산업단지와 대규모 주거시설, 생활인프라 등 체계적인 개발을 진행하여 미래가치가 높은 곳으로 유명한데요. 카이스트 평택캠퍼스, 아주대병원 의료복합타운 등 대형 호재도 다수 존재하여 지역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무섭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중흥S클래스 아파트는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카이스트 평택캠퍼스 바로 옆에 위치하여 주거 선호도가 높은 곳이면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합리적인 분양가로 줍줍이 가능한 곳입니다. 여기는 현재 선착순 동호지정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계약금 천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가능하고요. 이천이십칠 년 이월 입주인데 입주 전 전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거주 의무가 없어 투자로 접근하셔도 괜찮겠습니다. 대신 참고하셔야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평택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는 천구백팔십 세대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라서 동 위치와 층수, 방향에 따라서 미래의 가격 상승폭이 크게 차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좋은 동호수 선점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로얄 동호수 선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평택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 아파트의 개요부터 입지환경, 호재, 평면도, 유니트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은 경기도 평택시 장안동 평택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 일 블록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 열여섯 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공급 타입을 보면 오구 에이 타입 사백육십오 세대, 오구 비 타입 백삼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 천오십일 세대, 팔십사 비 타입 이백사 세대, 팔십사 씨 타입 백오십칠 세대, 총 천구백팔십 세대가 공급됩니다. 현장의 타입별 유니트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으니 유니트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평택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거 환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평택은 시간이 지날수록 당연하게 가치가 상승할 지역으로 호재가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서 브레인시티는 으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약 만 칠천 세대의 단지 형성으로 대규모 주거타운을 이루는데 아파트 열 개 블록, 주상복합 두 개 블록, 단독주택 이백이십칠 개와 곳곳에 상업시설이 조성되어 미래에는 북적북적한 하나의 작은 신도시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브레인시티에는 산업용지가 삼십오 점 구 퍼센트 비율로 공급되기 때문에 직주근접 및 배후단지로 적합하고요. 삼성과 카이스트가 협력하여 전문적인 산업인력 양성을 위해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를 브레인시티 내에 이천이십오 년 건립할 예정인데요. 미래에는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된 평택의 중심이 될 전망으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바로 옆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가치는 가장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평택이 개발될수록 사람들이 많아지고 대형 의료시설은 당연하게 필요할 텐데요. 이곳은 전혀 걱정이 없겠습니다. 최첨단 스마트 종합 아주대학교 평택병원이 오백 병상 규모로 브레인시티 내에 이천삼십 년 개원 예정인데요. 중흥 S클래스 아파트는 아주대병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대형 병원과 거리가 가까운 아파트들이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실제로 집값에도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데요. 미래에 이 지역의 가치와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가치는 얼마나 상승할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 교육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브레인시티 내에 초등학교 세 개소, 중학교 한 개소, 고등학교 한 개소가 계획되어 있는데요. 중흥 S클래스 아파트는 초, 중, 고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한 안심통학단지로 아이들의 통학 걱정은 전혀 없겠습니다. 그리고 현장 바로 옆에 대한민국 최고대학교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위치하여 수준 높은 교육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교통 환경을 보면 인접한 평택 지제역에는 일 호선과 에스알티가 현재 운행 중에 있고요. 수원발 케이티엑스, 지티엑스-A, 지티엑스-C 노선 예정으로 미래에는 다섯 개 노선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모든 노선이 개통하면 평택에서 서울까지 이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고 전국 어디든 한 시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정말 우수한 철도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평택 제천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와 인접하여 차량 이동 시에도 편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래가치가 높은 평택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입지가 우수한 중흥 S클래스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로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을 진행하고 있어 합리적인 분양가로 줍줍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천구백팔십 세대로 규모가 장난 아니게 크다 보니 좋은 동호수 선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로얄 동호수 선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다음으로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커뮤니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뮤니티를 살펴보면 잔디마당, 물놀이터 등 단지 내 조경 공간을 정말 잘 꾸며놓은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입주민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실내 체육관 등을 설계하여 삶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니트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타입별 평면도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구 타입부터 보시면 four bay 판상형 구조로 설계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주방과 다용도실, 드레스룸, 팬트리, 욕실 두 개가 설계됐습니다. 오구 비 타입은 쓰리룸 타워형 구조로 설계됐고요. 주방과 다용도실, 드레스룸, 욕실 두 개가 설계됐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four bay 판상형 구조로 설계됐고요. 주방과 다용도실, 팬트리, 드레스룸, 욕실 두 개가 설계됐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쓰리룸 탑상형 구조로 설계됐고요. 주방과 다용도실, 팬트리, 드레스룸, 욕실 두 개가 설계됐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쓰리룸 타워형 구조로 설계됐고요. 주방과 다용도실, 팬트리, 알파룸, 드레스룸, 욕실 두 개가 설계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니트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유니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장이 마감되기 전에 꼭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 아파트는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계속 강조드리지만 천구백팔십 세대로 규모가 크다 보니 좋은 동호수 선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로얄 동호수 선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그리고 이 외에 궁금하신 모든 내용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